이런 훈련을 통해서 임팩트 때 더 힘을 많이 모아서 칠 수 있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어썸골프 구독자 여러분, 강소율 프로입니다. 비거리를 좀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추어 분들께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진 상체 꼬임과 코킹을 모두 풀면서 내려오게 되시는데요. 이 동작은 아무래도 손으로 공을 맞추려고 하는 동작에서 생기는 흔한 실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손과 팔로 이렇게 풀어치게 되면은 본인 생각에는 내가 팔을 더 힘있게 빠르게 스윙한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 동작은 헤드의 무게로 원심력을 이용해서 치는 부분을 매우 방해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거리를 그만큼 손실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진 상체 꼬임과 코킹을 최대한 임팩트 직전까지 가지고 와서 한 번에 폭발하듯이 힘을 주셔야 되는데요. 그 동작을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top에서 손을 이 위치에 그냥 가만히 둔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하체 리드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백스윙 top에서 손은 오히려 이쪽에 더 머무르도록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하체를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마지막에 다운스윙 때 손이 내려오는 힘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세게 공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제가 백스윙 top에서 오로지 팔의 스피드로만 공을 치려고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팔의 힘으로만 공을 치기 때문에 좀 더 힘을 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백스윙 top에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손이 마지막에 이렇게 끌려오게 되면은 팔이 따라 내려오는 속도가 좀 더 가속도 붙고, 그리고 마지막에 본인의 체중도 실으면서 임팩트에 힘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가 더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진 이 코킹 동작이 조금 더 풀리지 않고 그대로 내려와야 되는 게 포인트인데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풀리면서 풀리면서 임팩트에 접근합니다. 그것이 아닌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진 이 코킹의 모양이 최대한 유지되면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에 힘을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연습을 따로 하기도 하는데요. 그 연습 방법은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임팩트까지 이렇게 임팩트 자세에서 멈출 수 있는 멈추는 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멈추는 자세를 하려고 하면은 본인이 임팩트 때의 힘을 오히려 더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런 훈련을 통해서 임팩트 때 더 힘을 많이 모아서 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임팩트 때 멈추는 훈련을 통해서 임팩트 순간에 힘을 더 몰아서 칠 수 있는 연습을 하면은 좀 더 거리를 많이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백스윙 시 만들어놨던 이 모든 꼬임 그리고 코킹을 풀면서 내려오는 게 아닌 최대한 임팩트 지점까지 끌고 내려오면서 임팩트 때 한꺼번에 힘을 몰아서 칠 수 있는 연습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기서 자꾸 손으로 공을 치려고 하는 게 아닌 체중 이동으로 하체 리드로 손과 팔을 끌고 오면서 임팩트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많은 골퍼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비거리 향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상체 꼬임이 풀리지 않으면서 그대로 끌려 내려오는 것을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거리를 늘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